태초에 여자아이가 있었던 이후로 언제나 인형이 있었다. 그리고 그 인형은 변함없이 아기 인형이었는데 마고로비 주연의 워너브라더스 신작 바비의 티저 예고편이 공개되었습니다. 오늘은 이 짧지만 강한 바비의 티저 예고편 속 얘네가 왜 이러고 있는 건지, 이 영화는 어떤 스토리를 담고 있는지, 바비의 비하인드까지 싹 다 훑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들어갑니다. Let's go. 살면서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봤던 이 노래.
I'm a Barbie girl in the Barbie world.
덴마크의 혼성그룹 아쿠아가 1997년 발매했던 바비걸이란 제목의 노래인데,
I'm a Barbie girl in the Barbie world.
일단 이번 티저엔 이 바비걸이 등장하진 않지만 실제 노래의 도입부는 이렇게 웅장하게 시작. 네, 이 부분은 1968년 스탠리 큐브릭 감독의 마스터피스 2001 스페이스 오디세이의 도입부를 연상하게 하고, 이번 바비의 티저 예고편은 이 영화를 완벽하게 패러디합니다.
Since the beginning of time, since the first little girl ever existed, there have been dolls. But the dolls were always and forever baby dolls.
바비는 1959년 마텔사에서 처음으로 제작한 인형, 이후 미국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며 집구석에 하나쯤은 가지고 있는 스테디셀러가 되는데, 또 바비 인형 같다라는 말을 탄생시킬 만큼 전세계적으로 엄청난 영향력을 선사하게 되는데, 참고로 우리나라의 미미, 일본엔 제니가 있는데 이 제니는 바비를 카피했고 또 미미는 제니를 카피했다는 게 함정.
Until.
티저 속 귀여운 꼬마 여자아이들처럼 당시 이 여자아이들이 갖고 놀던 장난감의 종류는 손에 꼽을 정도. 그러니까 티저에 보이는 이 아기 인형, 인형의 집, 종이 인형 세 가지 정도로 갖고 놀 거리가 없었지만 이 바비 인형을 처음으로 만들어낸 마텔의 창업자 핸들러 부부에겐 두 명의 자녀가 있었고 아들내미 켄, 요 켄이 갖고 놀 장난감은 다간, 그 썬가드, 케이캅스 등등 겁나게 많았지만 정작 딸 바바라가 갖고 놀 장난감은 없었다는 거. 이렇게 장난감 격차가 점점 벌어진 시점, 핸들러 부부는 딸 바바라가 이렇게 여자 종이 인형을 갖고 쇼핑에 화장에 운전놀이를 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고, 한 가지 아이디어가 뇌리를 스치게 되는데 바로 아이들을 위한 성인 여성 인형을 만들겠다는 거. 루스 핸들러는 당시 스위스 여행 중에 보게 된 인형, 독일산 빌트 릴리돌 이라는 모델 형태의 인형을 발견하게 되었고, 이렇게 성인 여성의 얼굴을 한 인형 제작, 또 유명 메이크업 아티스트에게 디자인을 맡겼고 일본 OEM 공장에서 제작을 시작하는데, 그렇게 1959년 미국 국제 완구 박람회에서 이 바비 인형을 처음으로 선보였고, 하지만 기대와는 달리 많은 사람들의 비웃음을 사게 되는데 여기에 굴하지 않고 장난감 역사상 최초로 TV 광고를 결심하게 되고 전재산 50만 달러를 이 광고에 쏟으며 그야말로 대박을 터뜨리게 됩니다. 네, 그렇게 딸의 이름인 바바라에서 바비, 아들의 이름인 켄을 따 이 두 바비 인형의 주인공을 탄생시켜내고요. 3, 4등신의 아기 인형밖에 없었던 50년대 이렇게 늘씬한 성인 여자 인형 바비는 완구업계에 큰 센세이션을 선사합니다. 당시 출시되었던 바비의 의상 그대로 이번 영화의 주인공인 마고로비가 우아하게 등장해주고 드디어 바비 인형 그 자체라 불리던 그녀가 바비를 소화해버리는 순간, 그리고 기존의 아기 인형들을 뚝 까부시는 아이들, 야 이건 좀. 그렇게 선풍적인 인기를 끌게 된 바비의 스토리가 등장하고 다음 장면엔 바비랜드에 도착한 바비의 모습. 금발의 마고로비가 이 마을에 손을 흔들어 주시고 실제 장난감 세트를 그대로 빼다 박은 이 장소. 일단 없는 게 없는 이 바비랜드. 바비랜드를 상징하는 국기를 시작으로 크리스피 도넛, 핑크 자유여신상, 놀이공원 관람차, 마을 곳곳엔 실제 장난감에 있는 야자수 나무들도 보이고요. 여유롭게 태닝을 즐기고 있는 분들부터 마당을 관리하는 정원사, 바비 스타일의 엘베, 형형색색의 자동차와 핑크빛 비행기까지 그야말로 인형놀이 속 세상에 존재하는 바비. 그리고 다음 장면, 우리의 남주 라이언 고슬밥이 연기하는 켄을 필두로 영국 배우 킹슬리 벤 아디르, 슈티가트와가 이렇게 테니스 복장을 한 채 난장판이 된 이 장소에서 싸움에 맞서고 있는데, 아이 고슬밥 형, 복근 무슨 일이냐? 다음 장면은 바비랜드 대통령 후보로 나선 한 흑인 여성, 그리고 환호하는 뒤에 여성들이 보이고 이렇게 핑크 컬러 삭스를 신고 시선을 강탈해버리는 샹치. 네, 알바하던 그때 그 모습 그대로 열심히 흔들어 제끼고 있는 우리 새우깡보이. 그리고 파티장에서 춤을 추는 바비의 모습을 끝으로 바비의 티저 예고편은 모두 끝이 납니다. 일단 이 1분짜리 티저론 도저히 알 수 없는 영화의 스토리. 이게 뭐 인형놀이를 하는 영화인지 스트리트 파이터인지 아니 샹치2인지 도무지 알 수가 없는데, 현재까지 공개된 줄거리에 따르면 여성이 최고 통치자 자리에 있는 바비랜드, 이곳엔 바비와 그녀의 남자친구 켄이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이 바비와 켄은 완벽하지 않다란 이유로 이 바비랜드에서 쫓겨나고 인간 세계로 몸을 떠나게 되는데, 그리고 이 과정에서 남녀 간의 혐오와 갈등, 바비랜드에선 볼 수 없는 광경들이 난무하고 다시 바비랜드로 돌아온 켄은 자신들을 액세서리처럼 대하는 여성들과의 싸움을 벌이게 되는데 대략적으로 알려진 스토리는 딱 이 정도. 스토리는 촬영 현장에서까지 1급 비밀로 붙여졌다 하고요. 바비는 이러한 모든 과정들을 블랙 코미디로 그려낼 것이며 실제 사회에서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는 갈등의 소재들을 굉장히 현실적으로 풀어낼 것으로 보이는데, 네, PC와 페미니즘의 스멜이 강하게 뿜어나오지만 이걸 과연 어떻게 구워낼지가 궁금한데, 이런 바비를 연출하게 될 감독, 이번 작품의 메가폰은 작은 아씨들 그리고 레이디버드를 연출한 여성 감독 그레타 거윅 감독이 메가폰을 잡게 됩니다. 그레타 거윅은 원래 배우로 활동하다가 첫 단독 감독 작품인 레이디버드를 통해 골든글로브 작품상까지 수상하며 평단에선 큰 호평을 받은 감독이죠. 각본은 그녀의 배우자인 노아 바움백, 지난 마다가스카 4를 비롯해 결혼 이야기의 연출과 각본가 노아 바움백까지 캐스팅됩니다. 이번 작품의 촬영 감독은 로드리고 프리에토, 브로크백 마운틴, 색계, 더 울프 오브 월스트리트, 아이리시맨 등의 큼직한 작품들을 찍어오셨던 요 감독님까지 참여. 여기에 그랜드 부다페스트 호텔, 셰이프 오브 워터를 통해 아카데미 음악상을 두 번이나 수상한 음악감독 알렉산드로 데스폴라 감독 또한 참여. 정말 기대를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는 이 쟁쟁한 제작진에 가장 비싼 헐리우드 배우 반열에 오른 마고로비, 라이언 고슬링까지 합류하게 되고요. 원래 이 작품은 2009년 바비를 제작한 마텔사와 유니버셜이 함께 제작 단계에 들어섰고 2014년 소니로 판권 이전, 미국의 코미디언이자 배우 에이미 슈거가 바비를 맡을 예정이었지만 이분이 I Feel Pretty를 찍게 되면서 제작이 무산되고요. 휴. 그리고 다시 주인공은 앤 해서웨이로 넘어가게 되는데, 하지만 이마저도 실패해버리며 결국 2018년 소니는 워너에게 판권을 매각하게 됩니다. 이후 워너는 수어사이드 스쿼드를 통해 본인을 입증했던 마고로비를 바비의 자리에 일찌감치 앉히고요. 마고로비는 현 시점 워너의 간판 스타로 해도 과언이 아닌데 바비 인형 그 자체의 싱크로, 스타성까지 가진 로비가 바비를 차지했고 이후 수많은 로맨스 장르의 대가 우리 고슬밥의 켄 캐스팅. 2009년부터 시작된 바비의 실사 스토리, 정말 기나긴 난관 끝에 드디어 세상 밖에 나올 예정인데 공개되었던 바비의 스틸컷이나 포스터, 티저만 봐도 정말 예상하기 힘든 이게 과연 될까? 라는 의구심을 들게 만든 소재지만 라이언 고슬링과 마고로비의 케미를 어떻게 보여줄 것인지, 모든 인형은 바비의 등장 전과 후로 나뉜다 라는 말이 등장할 정도로 엄청난 영향력을 선사했던 바비의 실사 영화 바비는 내년 7월 개봉됩니다. 끝!